아, 여기잖아. 아, 야, 미친놈아.
네?
아밀제랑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니 미쳤지?
아, 자연스러운데 아깝다.
아, 야, 하이라이트 보고 있었는데 깜짝 놀랐네. 와, 하이라이트 하나 더 봤으면 고로 갈 뻔했네, 진짜.
아, 아깝다.
와, 무서워서 하이라이트 보겠나. 아니, 보고 싶다.
아, 진짜 자연스러운데. 아,
방송 키고 마지막 배치하라고?
<laughs> 각이다.
뒤지? 각이자는 개뿔. 아, 니 방장 나한테 넘겨. 아, 그룹장 나한테 넘겨.
70초, 70초, 70초.